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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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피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Two, three, four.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창세, 아이고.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다 같이 따라해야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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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초에
태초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천지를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I say 천지, you say 창조. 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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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ay 천지, you say 창조.
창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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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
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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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
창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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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 다 외웠다.
여러분 안녕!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우리 오늘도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어요 라는 주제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자, 우리 첫째 주에는 성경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웠고, 지난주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를 배웠어요. 그리고 오늘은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어요를 배울 거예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을 배웠죠. 저 밤하늘에 아름답게 빛나는 별들과 해와 달들, 그리고 하늘과 그 하늘을 날아다니는 모든 새들, 그리고 산들과 예쁜 동물들, 그리고 채소와 나무, 먹을거리도 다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만드신 것이 참 많은데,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 만드신 것 중에 가장 최고로 만드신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이 최고로 여기는 걸작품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가장 걸작품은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고 가장 좋아하셨답니다. 첫째 날부터 하나님께서는 빛이 있으라, 물이 나뉘어라 하면서 계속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드셨는데, 그때마다 꼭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첫째 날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둘째 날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했는데, 사람을 만드시고는 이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심히 매우 좋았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제일 최고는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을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어요. 근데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오늘은 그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동안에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빛이 생겼고 물이 나뉘어라 라고 하시니까 물이 나눠지고 하늘이 만들어졌어요. 별과 달과 해, 그 모든 것들은 다 말씀으로 만드셨죠. 하지만 사람을 만드신 거는 말씀으로 만드신 것이 아니고 손수 하나님께서 흙을 빚어가지고 만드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람의 모양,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신 다음에 사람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죠. 그래서 흙으로 된 사람은 살아 움직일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그렇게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셨답니다. 그렇게 사람을 만드셨는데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닮았나요? 여러분은 누굴 닮았어요? 아마도 여러분의 엄마와 아빠를 닮았겠죠. 이처럼 우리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은 부분도 있어요. 자, 짜잔! 이 사진은 무슨 사진일까요? 맞아요. 전도사님하고 전도사님의 아들인 주호의 사진이에요. 자, 아들 주호는 누굴 닮았을까요? 맞아요. 전도사님을 닮았어요. 그렇다면 전도사님은 누굴 닮았죠? 맞아요. 전도사님은 전도사님의 아빠인 주호의 할아버지를 닮았어요. 이렇게 사람은 각각 자기 부모를 닮게 되어 있답니다. 우리의 육체는, 우리의 겉으로 보이는 이 육체는 우리의 엄마, 아빠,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를 닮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뭘 불어넣어 주셨다고요? 하고 생명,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 우리의 영은 하나님을 닮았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닮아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 육체 가운데는 불만이 있을 수 있죠. 전도사님은 위에 보다시피 저희 할, 아빠가 이마가 넓어요. 그리고 전도사님도 이마가 넓고 주호도 이마가 넓어요. 그리고 주호를 보면은 앞니가 조금 이렇게 좀 더 나와 있는 게 보이나요? 전도사님도 앞니가 나와 있는데 할아버지도 앞니가 조금 나와 있죠. 전도사님은 앞니가 이렇게 너무 나와 있는 것도 좀 마음에 안 들었고 좀 이렇게 웃을 때 여기가 지글지글하고 주름지는 것도 별로 마음에 안 좋았고 이마가 넓은 것도 별로 마음에 안 들었었어요. 하지만 아, 이 육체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닮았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난 다음부터는 전도사님은 전도사님 스스로를 매우 사랑하고 아낄 수가 있었지요.
여러분은 어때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생김이 다 마음에 드나요? 어떤 친구는 어, 나는 뚱뚱해요. 나는 목소리가 별로 예쁘지가 않아요. 나는 좀 못생긴 것 같아요. 나는 운동을 잘하지 못해요. 하면서 여러 가지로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단점, 안 좋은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도대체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난 거야? 라고 불만을 가질 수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아껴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을 닮았다는 게 가장 중요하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걸작품이라는 것을, 그 사실을 명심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하나님께서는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았어요. 여러분의 영혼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고 하나님을 닮았답니다. 그래서 하나님 또한 자기 형상대로 지은 여러분을 가장 아끼고 특별하게 여기신답니다. 여러분을 향한 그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전도사님이 마지막으로 설교를 마치면서 하나의 예화를 준비했는데요. 이거는 너는 특별하다, You are special 이라는 동화책이에요. 이 동화책을 보면은 이제 이 언덕 위에 사는 목수 아저씨, 엘리라는 목수 아저씨께서 나무 인형을 만들었어요. 근데 이 나무 인형들은 사람들처럼 움직일 수가 있었죠. 이 나무 인형들은 이, 나, 이 동네에 살면서 하는 일은 하나였어요. 잘하고 예쁘고 멋있는 나무 인형들에게는 별표 스티커를 붙여주는 거고, 조금 못생기고 못하고 안 좋은 나무 인형한테는 벌점 스티커를 붙여주는 거였어요. 여기 보이는 이 회색, 똥색, 동그라미 스티커가 그 벌점 스티커예요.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 친구, 재주를 잘 부리는 친구, 이 나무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친구들은 온몸에 별표 스티커를 붙이고 있었고, 못생기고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고 뭐 뚱뚱하거나 그런 나무 인형들은 이렇게 벌점 스티커를 붙여, 붙여지게 되었어요.
그 중에 오늘 주인공은 벌점 스티커밖에 받지 못했는데요. 어느 날 아무 스티커도 붙어있지 않은 루시라는 나무 인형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 루시에게 아, 나는 이렇게 벌점 스티커 투성인데 어떻게 너한테는 아무 스티커도 없는 거야? 라고 물어봤고, 이 루시는 언덕 위에 사는 엘리라는 목수를 찾아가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 스티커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 목수가 자신에게 아낀다라는 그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이 스티커가 나에게 아무 의미도 없어가지고 내 몸에 달라붙지 않는다라고 알려줬어요. 그래서 우리의 주인공은 이 목수 아저씨를 찾아가죠. 이 목수 아저씨가 이 주인공에게 어떻게 얘기하는지 함께 영상을 한번 볼까요?
펀치넬로, 이제야 왔구나. 이리 나와보렴.
저, 저, 저를 아세요?
<laughs> 그럼 물론이지. 내가 널 만들었는데.
세상에 이렇게 클 줄이야.
음, 음, 벌점을 참 많이 받았구나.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전 열심히 노력했어요. 어?
<laughs> 괜찮다, 얘야. 난 다른 나무 사람들이 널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상관하지 않거든.
상관하지 않는다고요?
그래. 그리고 너도 그럴 필요가 없단다. 누가 너에게 금별이나 벌점을 붙이지? 너와 똑같은 나무 사람들이잖아. 다른 사람들이 너를 어떻게 보는지는 중요하지 않단다. 중요한 건 자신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야. 난 네가 아주 특별하다고 생각해.
<laughs> 제가 특별하다고요? 어째서요? 전 높이 뛰어오르지도 못해요. 길을 걸을 때도 넘어지기 일쑤죠. 잘생기지도 않고요. 이런 제가 왜 특별하지요? <laughs> 말도 안 돼.
내가 널 만들었기 때문이지. 너는 내게 무척 소중하단다.
무슨 말씀이신지.
날마다 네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단다.
스티커가 하나도 없는 아이를 봤어요. 그래서 오게 됐어요.
<laughs> 알고 있단다. 루시아가 너에 대해 말해주었거든.
왜 루시아한테는 스티커가 붙질 않죠?
루시아는 다른 나무 사람들의 눈은 신경 쓰지 않는단다. 내가 어떻게 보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스티커는 네가 그걸 너무 의식해서 붙는 거란다.
무슨 뜻이죠? 어,
그 표는 네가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할 때만 붙는 거야. 하지만 네가 나를 신뢰할수록 스티커는 신경 쓰지 않게 되지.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 시간이 좀 지나야 알 수 있을 거다. 내 몸에는 표가 많이 붙어 있으니 이제부터 날마다 나를 찾아오렴. 내가 널 얼마나 아끼는지 매일 말해줄게.
엘리, 고마워요.
꼭 기억하렴. 내가 너를 만들었고 넌 아주 특별하단다. 나는 잘못된 건 만들지 않는단다.
영상 잘 봤나요? 사실 오늘 이 동화에서 등장하는 엘리 목수는 하나님을 뜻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사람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만들었고 내가 너를 아낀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친구들에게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부모님에게 선생님에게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들을, 들어서 마음이 아플 때도 있고 상할 때도 있어요. 화가 날 때도 있고요. 하지만 여러분이 하나님께 다가간다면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사랑한다, 너는 특별하단다, 너는 나를 닮은 내가 만든 가장 귀한 걸작품이야 라고 말씀해 주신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아주 특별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특별하게 지으셨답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을 우리 기억하면서 나는 특별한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는 그 사실을 알면서 오늘 하루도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야호! 반가워, 친구들. <laughs>
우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직접 만드셨네요?
그럼 정말 심혈을 기울여 만드셨지.
우와!
자, 여러분, 우리 함께 분반 공부를 해볼까요? 자, 첫 번째 질문 뭐죠? 사람은 누구의 모습을 닮게 창조되었나요? 이건 답이 정해져 있어요. 누구의 모습이라고 했죠? 네, 맞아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고 했어요. 즉, 우리는 하나님을 닮게 창조가 되었던 거죠. 자, 두 번째 질문을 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더욱 특별하게 창조하셨는데 어떤 점에서 그런가요? 다른 것들은 하나님께서 무슨 재료로 만드셨나요? 네, 맞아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근데 사람은 무슨 재료로 만드셨죠? 하나님께서 흙을 빚어서 만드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어요. 즉, 흙과 생기로 사람을 만드셨던 거죠. 자, 그럼 방법은 어떻게 만드셨나요? 하나님께서 손수 빚어서 만드셨죠. 그리고 특별히 어떻게 하셨어요? 후 하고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다고 하고 있죠. 자, 그러면 다음 질문.
나의 어떤 점이 특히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나요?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것 같아요? 자, 전도사님이 아까 설교 중에 얘기했죠. 우리의 육체는 우리의 부모이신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를 닮지만 우리의 영은 우리 영의 아버지인 하나님 아버지를 닮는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영혼이 어떤 부분에서 하나님을 닮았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죠. 그리고 그 중에는 동물과 식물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동물을 보면서 아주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이 있다면은 그거는 아마 하나님을 닮은 모습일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신, 그 동물들을 만드신 것을 우리가 아끼고 사랑하는 게 하나님을 닮은 거겠죠. 또 그 외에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한번 답글로 남겨주겠어요? 그럼 전도사님이 그 답글을 보면서 가장 잘 답글을 달아준 친구들에게 전도사님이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하나님께서 그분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형상대로 사람을 왜 만드셨죠? 하나님께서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시고 나서 사람을 제일 마지막에 만드신 다음에 사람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지금까지 지어왔던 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관리를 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았다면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아끼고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지으심을 받은 걸작품이야. 나는 소중해. 나는 특별해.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야. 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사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럼 우리 한 주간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이사오나이다. 아멘.